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거미집의 프로듀서 이동진입니다. 네, 추석 연휴 되게 소중한 시간인데 시간 내셔서 저희 영화 거미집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은 후기들 집에 돌아가셔서 꼭 부탁드리고요. 저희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를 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영화 안에서 이제 크고 작은 이제 미친 소동들이 막 연이어 일어나는데, 사실은 제가 그 안에서 이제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그리고 현재 자기보다 더 나아지려는 사람들의 그 좌충우돌과 안간힘과 발버둥을 블랙 코미디 터치로 그린 영화입니다. 그런 한국 영화에서 약간 식상한 전개, 그리고 뻔히 보이는 어떤 웃음, 이런 거에 식상하신 분들은, 그리고 저희들이 새롭게 시도하려는 어떤 웃음과 재미 이런 것들을 평가해 주신다면은 주변 분들한테도 널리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김지운입니다. 예, 이쪽만 보시지 마시고 이쪽도. <laughs> 감독님 말씀하신 아무도 안 쳐다봐. <laughs> 이게 연휴가 뭐 이렇게 참 긴 연휴가 와가지고 참 편안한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계시는데, 그래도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시고 또 생각해 주시고 또 영화도 여러 영화가 있을 텐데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 귀한 시간 내셨는데 뭐 감독님도 말씀하셨듯이 이 영화가 좀 뭔가 좀 새로운 어떤 기운과 영화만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수많은 드라마도 보고 다른 영화들도 많이 보지만 거미집 많이 가지고 있는 영화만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웃음과 어떤 뭐랄까 영화의 어떤 매력, 예, 그런 매력들이 2시간 내내 여러분들 마음속에 간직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강호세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예. 즐겁게 보셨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미친 캐릭터들의 방해에도 불구하고 김열 감독이 작은 어떤 걸작을 만들었듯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무언가가 있으면 꺾이지 마시고 꼭 이뤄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한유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정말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꽉 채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정말 최고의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촬영할 때도 굉장히 행복하고 즐겁게 설레는 마음으로 촬영을 했었는데 이렇게 스크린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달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민자를 연기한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영화를 이제 지금 보셨으니까 그래도 꽤 이렇게 영화 보러 영화관으로 오시는데 일찍 일찍 일어나서 또 준비해서 나오시느라고 너무너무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주말이어서 사람분들도 많고 차도 좀 막히고 그러더라고요. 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이렇게 관객분들 인사드리고 다니고 있는데 영화를 보신 분들의 반응이 정말 뜨겁습니다. 영화 너무 재밌고 처음부터 끝까지 한치 앞을 예측하기 어려울 정도로 이야기도 재밌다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주셔서 저희가 기분 좋게 인사드리고 다니고 있습니다. 주변 분들께 거미집 최고, 거미집 또 보자, <laughs> 거미집으로 가자! <laughs> 이렇게 많이 <laughs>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백회장 역을 맡았습니다. 장영남입니다. 네, 네, 재밌게 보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보러 와주신 이렇게 관객분들 직접 얼굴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 그리고 또 떨리고 설레고 아무튼 굉장히 행복합니다. 저 사실 영화에서 저희 거미집 영화 굉장히 반대 많이 하잖아요. 네, 그쵸? 이거 가능해요? 네? 가능하겠어요? 어떻게? 가능하죠? 그렇죠. 네. 거미집 많이 홍보 부탁드리고 주변 분들에게 많이 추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미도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여러분. 이 정말 황금 같은 연휴에 거미집이라는 2시간 여러분 즐거운 시간이셨나요? 네. 한 번만 더 대답을 들어야 될까요? 즐거운 시간이셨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는 거미집은 그런 말을 해주는 것 같아요. 요즘 이제 유행했던 키워드를 살짝 변형한 말인데 중꺾 그마라고. 중요한 건 <laughs> <laughs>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 여러분이 무얼 하시건 그 걸음이 옳다고 지금 너무 잘 해내고 계시다고 앞으로도 응원하겠다고 저희 거미집 영화와 그리고 우리 팀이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떠나기 전에 작지만 의미 있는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 거미집 굿즈인데요. 감독님과 배우분들, 관객분들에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량이 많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조심히 내려오시고요. 자, 남은 추석 연휴 잘 보내주시고요. 저희 좋은 후기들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그러면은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거미집을 연출한 영화감독 김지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제목이 거미집이어서 혹시 이제 공포 영화인 줄 알고 계속 무섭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좀 있으세요. 저희 공포 영화 아니고, 그리고 또 어려운 영화도 아닙니다. 그냥 영화에서 배우들이 웃기며 웃으시고 또 약간 찡한 부분이 있으면은 또 어떤 연민의 어떤 시선으로 어떤 여운을 가지고 보시면 되는 아주 되게 직관적인 영화입니다. 하여튼 많이 웃어주시고요. 하여튼 한국 영화에 약간 너무 이렇게 틀에 박히고 또 뻔한 전개, 또 식상한 웃음 뭐 이런 것을 탈피하려고 새로운 시도를 많이 했던 그런 영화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는 그 영화에서 나오는 크고 작은 어떤 미친 소동 안에서 정말 꺾이지 않는 것은 중요한 마음은 꺾이지 않는 마음, 그리고 현재의 나보다 훨씬 나아지려는 나를 그리려고 했던 영화입니다. 많이 재밌게 봐주시고요. 많이 웃어주시고요. 또 이런 저희의 새로운 시도가 또 평가가 되면은 주위 지인분들한테도 홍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강호입니다. 예. 이 연휴에 그래도 생각해 주시고 저희 영화 찾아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뭐 감독님께서 이렇게 좋은 말씀 많이 하셨지만 저희 영화가 70년대 초반에 한국 영화 현장, 촬영 현장을 배경으로 하고 있고, 영화 속에 또 영화가 나와요. 그래서 두 편의 영화를 관람하는 그런 아주 <clears throat> 색다른 어떤 영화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있는 아주 뛰어난 배우들의 아주 미친 연기를 감상하실 수 있는 그런 항간에 지금 업계에는 현빈, 원빈, 오정세 이런 <laughs> 말들이 말도 안 되는 이런 말들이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예, 곧 2시간 후면은 그 말이 왜 나왔는지 아시게 될 겁니다. 그 주인공 오정세 씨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톱스타 강호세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제가 톱스타로 나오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고, 근데 영화 보시면 말도 안 되는 상황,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많이 계속 펼쳐집니다. 정말 새롭고 매력적이고 신선한 영화 한 편이 나왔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마음 열고 저희 영화 이렇게 맞아주시면 2시간 가량 즐겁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이렇게 거미집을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이민자를 연기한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추석에 개봉을 해서 이렇게 저희가 관객분들 직접 뵈러 인사를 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영화를 보신 분들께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너무 재밌었다. 이렇게 많이 웃게 될지 몰랐다. 그리고 진짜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전개다. 이렇게 영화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분 좋게 다니고 있습니다. 영화 이제 보실 텐데요. 정말 마음 푹 놓고 즐겁게 웃을 준비하시고 즐겁게 재밌게 관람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한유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서 얘기했듯이 저희 영화 정말 새롭고 또 독특한 영화인데요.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일단 감사드리고 저희 배우들의 에너지가 스크린 통해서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점도 이렇게 주의하면서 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도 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여러분. 어제 명절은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셨어요? 네, 그러면 이제 거미집으로 마음을 딱 채우면 이 연휴가 명절이 완벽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거미집은 지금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려는 혹은 자기 자신보다 정말 1mm라도 더 나아지고 싶은 사람들을 응원하고 열렬히 사랑하고 지지하겠다고 고백하는 그런 영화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오늘이 아주 행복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팀 거미집이 사랑을 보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영화 거미집에서 이민자를 연기한 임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황금 같은 추석 연휴 기간에 저희 영화 거미집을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침, 점심 잘 드시고 오셨어요? 네, 2시간 동안 실컷 배 잡고 웃으실 거라서 든든하게 드셨어야 되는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지금 연휴 기간 내에 이렇게 관객분들 직접 뵙고 있는데요. 영화를 보신 분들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 재밌었다. 이렇게 한치 앞을 예측하기가 어렵다. 그렇게 신선한 이야기다. 그리고 또 너무나도 멋진 캐릭터들이 많이 나와서 너무 즐겁다. 이렇게 칭찬을 많이 해주십니다. 영화 즐겁게 관람하시고요. 주변 분들께 거미집 많이 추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거미집에서 한유림 역을 맡은 정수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굉장히 새롭고 또 독특한 영화인데요. 이렇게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모두의 에너지를 스크린 통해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 거미집에서 백회장 역을 맡았습니다. 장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영화 찾아주신 분들 이렇게 직접 찾아뵙고 얼굴 뵙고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뿌듯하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객석 가득 메워주셔서 큰 응원받는 기분이 들어서 너무나 기분이 좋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도역의 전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추석 연휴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 <laughs> 네, 아마도 지금 이 시간에는 옆에 당신께 아주 소중한 사람 혹은 자기 자신과 소중한 시간을 보내고 있으리라고 감히 예상해 봅니다. 저희 거미집은 열정을 가진 그리고 지금보다 자기가 조금 더 나은 사람 그리고 나아지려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끝없는 박수와 사랑을 보내는 그런 영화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여러분에게 저희 팀 거미집이 뜨거운 응원과 사랑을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영화 보셔야 되니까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저희 그러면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감사합니다.
저 전국에서 왔어요.
뭐 결말을 잘 아시겠지만 결말을 통해 가지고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극중 극 쪽에서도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했구나도 의견이 분분할 거고 또.